지하철이나 에스컬레이터 등에서 불법 촬영 사건이 끊임없이 발생을 하는데요. 이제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이런 불법 행위를 잡아내고 각종 안전사고 대응에도 나선다고 합니다. 문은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몰카 촬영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몰카 촬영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대전 도시철도 역무실에 설치된 씨씨티비 모니터에 경고음과 함께 팝업 화면이 뜹니다. 역무원이 지체 없이 현장으로 달려가고 에스컬레이터에서 불법 촬영을 하던 남성이 현장에서 바로 적발됩니다. 전국에서 처음으로 대전 도시철도에 적용한 인공지능 에이아이 씨씨티비 안전 시스템입니다.
즉 학습 데이터가 구축이 되면 실시간 이미지다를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학습 상태가 완료가 되면 어떠한 특정 그 씨씨, 기존의 씨씨티비더라도 이제 화질의 요건만 충족이 된다면 모두 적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구축.
에이아이가 도시철도역에서 자주 발생하는 불법 촬영을 감지해내고 에스컬레이터 이용 중 넘어짐 사고를 비롯해 도움이 필요한 휠체어나 시각장애인의 움직임 등 열세 가지 동작을 꼼꼼하게 읽어냅니다. 현재 정확도는 팔십 퍼센트 정도, 데이터가 축적되면 실시간으로 백 퍼센트 감시가 가능합니다. 특히 인적이 드문 심야 시간 사고나 응급환자 발생 등에 대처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기에 사물 인터넷 센서를 기계나 시설물에 설치하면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고장이나 이상 징후를 분석해 사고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고객들이 많이 사용하, 사용하고 이용하는 분야에서도 이 시스템이 적용할 수 있는 확장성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차, 철도 차량에도 적용을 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전시는 우선 도시철도 대전역과 시청역에서 시범 사업을 진행한 뒤 다른 역으로 도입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문은선입니다.